안녕하십니까. 세종 최고부동산TV 박종수입니다. 포근한 가을입니다. 야외 활동하기 좋은 날씨인데요. 요즘 각종 야외 문화행사 등이 많습니다. 즐거운 가을 만끽하시기 바랍니다. 요즘 세종시 아파트 투자에 관한 문의가 많은데요. 오늘은 내 돈이 1억 5천만 원 정도가 있다면 투자 가능한 지역의 평형대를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세종시 아파트는 전반적으로 매매가 대비 전세가율이 대체적으로 50% 미만이어서 전세를 안고 적은 자금으로 투자하기는 쉽지 않은데요. 오늘은 그 가능한 지역의 시세 흐름을 파악해보고 네이버 부동산의 매물을 토대로 가능한 평형대의 매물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반드시 구독과 좋아요는 눌러주시고 계속되는 세종시 부동산에 관한 더 많은 정보를 얻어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세종시 아파트의 거래량과 평균 거래 가격을 보시겠습니다. 세종시로 수도 이전을 논하던 2019년과 2020년 사이에 아파트의 거래량은 평균 8,700건, 평균 거래가는 4억 3천만 원이었으나 2024년 9월 현재 거래량은 3,068건, 평균 매매가는 4억 9,600만 원으로 약 6천만 원 정도 상승했습니다. 거래량이 급격히 늘어나기 이전인 2019년도에 비해 매매가는 약 1억 3천만 원 정도 상승했습니다. 세종시 아파트에 투자를 했다가 폭락해서 손해볼 염려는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내 돈 1억 5천만 원 정도로 투자 가능한 지역인 1-1 생활권 고운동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고운동은 2020년도에 거래량이 급증하고 매매가도 많이 상승하였습니다. 2019년도 평균 매매가 2억 3,700만 원에 비해 2024년도에는 거래량은 줄었지만 매매가는 3억 2,300만 원으로 약 1억 원 정도 상승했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23년도에 비해 평균 매매가가 약 1,000만 원 정도 빠지고 있습니다.
24년도 고운동 가락마을의 단지별 평균 매매가를 보시겠습니다. 임대 후 분양 전환된 6단지가 평균 3억 6천만 원으로 가장 높고 13단지가 2억 9,900만 원으로 가장 낮은데요. 단지의 위치 및 입주년도에 따라 가격 차이가 많이 나고 있습니다. 매매가가 가장 낮은 13단지 대광 로제비앙부터 살펴보겠습니다. 2015년도에 입주한 9년차 단지로 단지 길 건너에 초등학교가 있는 초품아입니다. 10월 16일 현재 네이버 부동산에 나와 있는 가장 저렴한 매물은 12층이 2억 9,700만 원이고 8층이 3억 500만 원, 13층은 3억 1천만 원에 나와 있는데요. 현재 이 단지의 전세가는 1억 6천만 원 정도 하니까 실투자금은 1억 5천만 원 정도 소요됩니다. 그 다음으로 낮은 9단지 신동아 파밀리에를 보시겠습니다. 이 단지의 24년 24평형 평균 매매가는 3억 700만 원 정도 하는데요. 역시 초품아이고 현재 네이버에 나와 있는 저렴한 매물은 15층이 3억 2천만 원에 있는 매물과 에어컨 4대가 설치된 저층의 3억 1천만 원 매물이고 현재 전세가는 KB시세 하위 평균가 1억 5천만 원입니다. 고운동 가락마을은 남북으로 길게 뻗어 있고 동쪽으로는 일본 국도에 접해 있는데요. 국도에 접해 있는 단지들의 매매가가 비교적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6단지 중흥에스클래스 프라디움의 경우 인근 다정동과도 인접해 있고 초중학교 그리고 고운동 남측 상권 주민센터와도 인접해 있으며 교통입지가 우수하여 임대 후 분양 전환된 단지임에도 불구하고 고운동에서는 가장 높은 시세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올해 평균 매매가는 3억 6천만 원이고 24평형으로 고운동에서는 가장 높게 형성되어 있는 단지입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에 나와 있는 3억 5천만 원 정도의 가격대 매물을 추천드리는데요. 전세가는 1억 8천만 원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8단지 고운뜰파크 아파트의 경우 역시 일본 국도에 접해 있는데요. 이 단지는 29평형이 최저 평형대로 현재 최근 실거래가는 대부분 3억 8천만 원 정도이고 급매물도 24층이 3억 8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참고로 전세가 시세는 2억 원 정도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1번 국도에서 8단지보다 한 블럭 안쪽에 있는 5단지 유승 한내들을 보시겠습니다. 매물 최저가가 3억 3천만 원의 여러 매물을 고르실 수 있는데요. 최근 실거래가는 3층이 3억 3,600만 원이고 전세 실거래가는 1억 7천만 원입니다. 20단지 베르디움도 1번 국도에 접해 있는데요. 추천할 만한 매물은 3억 4천만 원 중층 세대로 전세를 안고 사야 하는 매물입니다. 매매 실거래가는 3억 1천만 원, 3억 4천만 원이고 최근 전세 실거래가는 1억 8천만 원입니다. 마지막으로 19단지 동양 파라곤을 보시겠습니다. 2019년도에 입주한 신축급인데요. 단지 3면이 숲으로 둘러싼 숲세권이라 아이들 학교와 관계가 없다면 거주지로 고려해 볼 만한 단지입니다. 16층이 3억 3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최근 실거래가는 3억 2,900만 원인데요. 올해 가장 낮은 실거래가입니다. 참고로 전세 실거래가는 1억 8천만 원 정도입니다. 오늘은 세종시 아파트의 거래량, 매매가와 아울러 내 돈 1억 5천만 원 정도로 투자가 가능한 세종시 아파트의 고운동 지역의 매물을 살펴보았습니다. 이 밖에도 투자 가능한 지역은 아이들 학군을 생각하신다면 한솔동도 괜찮고요. 종촌동 일부 지역도 가능한 것 같습니다. 원하시면 추가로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포근한 가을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11월에는 한파가 몰려온다고 하는데요. 추워지기 전에 아름다운 가을을 만끽하시기 바랍니다. 세종 최고부동산TV 박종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